가자고.
아파트.
아, 다 죽이다 마인드로 갑니다.
가보자고.
학교는 학교로 갈까?
학교로 가자. 학교 가자. 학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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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.
내가 아파트 삼 일 뚜기 존나 힘들어. 집중 좀 해볼까? 어깨 검사 풀어주고.
아, 피곤하니까 후딱 끝내야지. 피곤하니까 후딱 끝내자.
야, 세 판에 끝, 세 판에 끝, 세 판에.
내 스크림도 해야 되는데.
야, 트레이드 확실하게 하자. 잘 잡아주고.
오케이.
간다. 십오 캐시만 하자. 애들 죽지 말고.
안 죽지.
자, 트레이드 확실하게. 그냥 삼 층이라서 트레이드 확실하게 해야 돼.
별로 안 오는데? 야, 뭐야? 나 왜 밀려? 나 왜 밀렸어?
뭐가 밀려?
어, 밀려서 캐릭터 뒤로 갔어.
괜찮아, 괜찮아. 다 잡아줄게. 학교 한 팀, 아파트 한 팀, 아파트.
학교, 아파트.
난 아파트로 꺾어야겠다. 나는 꺾는다.
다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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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꺾게.
두 명인데?
둘이 다 이거 사람인데.
아파트 두 명이야.
제일 높은 층, 높은 데랑 내 집, 내 집, 내 집 이거 일 층 들어가서 바로 총 먹고, 총 먹었다.
높은데
높은데.
둘 다 높은데.
확인.
아니야, 내 쪽 하나, 내 쪽 하나.
내쪽 푸시 왔다.
이쪽? 내 쪽 파쿠르 했다.
어.
쉣.
삼 번. 바깥발 돈다.
바깥발. 내 쪽, 내 쪽, 내 쪽 온다. 내 뒤로. 이제 둘, 내 쪽 둘, 일 층, 일 층에 하나, 이 층에 하나.
그 일 층 들어갔다.
이 층 난간 있을 건데 이거? 바로 빼고 봐줘.
먹으면. 나 이거 뼈가 좀 힘들겠는데? 건너가서 죽을 수 있어.
쉬, 쉬. 역시 다 풀 좀 할게. 뭐야, 필이야. 뭐야, 이 층 필. 이게 안 죽어? 들어와서 파쿠르해서. 이 층에 둘.
확인. 나도 붙을게.
아.
피가 온다. 붕가 온다. 이거 필에 하나. 펌프, 떡뱅가 펌프다 이거 하나.
어디야?
확인.
이 층, 이 층, 이 층.
오른쪽 방, 왼쪽 방.
몰라 나도.
이 층, 이 층.
하나, 하나는, 하나는 오른쪽 방 웹상. 하나 웹상 오른쪽 방 간다.
이 층 계단 쪽에.
오른쪽 폭 갈게. 오른쪽 폭 갈게.
조심해.
하나, 하나.
보호에 폭 까놨어.
이거 연막 왼쪽 가릴게. 왼쪽 가릴게.
나 펌프. 내가 일선 서도 돼. 나 펌프야.
기다려봐. 이거 난간에도 하나 깎게. 옆방 문 닫았거든? 얘 이 방에 있는 것 같아.
가게. 어디부터? 오른쪽 간다.
오른쪽 조심해. 가자, 가자. 고, 고.
가, 고. 아, 끝방, 끝방.
살아다, 살아, 살아, 살아.
그, 걔도 둘기자, 둘기자.
나이스.
이렇게 먹어요.
나 에이케이도 내가 먹을게.
어, 먹어, 먹어.
발소리.
왔다, 계단, 계단, 계단 올라왔다.
올라왔다.
나이스.
잡았어.
뭐야? 보시야?
보는, 보.
보신 것 같은데?
갑시다.
로족 내렸거든.
나 화면 좀 할게.
로족 잡으러 바로 간다.
너 화면 뭐라 가자 이거. 어떤 소리? 로족. 그쪽 온다. 지른다. 이 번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나 총알 이제 없다?
나는 오 탄 갖고 있어.
밖에 찍었다.
오 탄 내가 줄게, 형.
이거였나? 외포였나?
저 고라니 아니야? 이 방향?
아, 그렇게요.
이 방향 고라니.
야, 확인 확인. 저 끝, 끝, 끝. 가세요.
가서 하고. 펌프, 펌프 나온다, 펌프 나왔다.
바로 차 타자. 어디 어디?
확인, 확인. 기억자 앞에.
펌프 지금 핑핑 기억자 일 번.
아, 기절 기절 기절. 확킬이고. 야, 바로 오토바이 타고 가자 이거. 나 오토바이 탈게 이거.
아.
여기 우리 기억자에 레토나 있어.
이번에 있는 거. 일단은 이거 비행기 이러니까 이번까지 내려가자.
아, 그래.
차 끌고 외포로 가, 외포 이렇게 먹, 잠궈가지고 오늘 다 잡아 먹자 그냥.
오케이.
쉘터 지금 핑에 뛰어다닌다. 사람 일 번.
나 차 뒤집었다 나.
또 확인했다.
뒤집을 뻔했다.
이제 올라와서 찍어볼게.
일 번에 둘. 아. 일 번에 둘.
아, 쏘는데? 바위 뒤.
바위 뒤쪽.
오케이.
둘, 둘. 바위 쪽에 둘. 바로 붙인다 그냥. 이거 위에 버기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갔다 둘 다.
어.
근데 위로 올라갔다. 각 불러줄게.
어디?
잡아줘. 쏘면.
벙커 위?
벙커 위. 일 번 벙커 위.
세 명, 세 명이야, 세 명. 나 힐 좀 해야 돼.
나 왔어.
어, 미안 좀 째줘봐. 나 힐 해줘.
뒤끝 잡아줄게. 뒤끝 잡았다.
나 연막, 연막 없다잉.
하나 기절. 둘 하나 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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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끝, 끝. 셋 뭐야? 셋 브리핑 딱대. 일 번 벙커 위.
세 명, 세 명이야, 세 명.
대.
나 왔어.
나 힐 좀 해야 돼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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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나 이거 대탄만 챙겨서
오케이 오케이.
미안, 미안.
갈게. 열 개 고맙습니다.
아, 바로 주변 조심해.
그래 플레이. 어, 대탄만 챙겨서 갈게. 그럼 나 북쪽에서 엠투 소리 나지 않았나?
확인했어.
얘네 건가?
얘가 엠투포야. 얘가 엠투포야.
육 배 있다.
우리 그냥 치킨 먹으면 그냥 시원하게 벌러지겠는데?
치킨 아 그냥 장시만 세번 다 치킨 먹어. 세 번 다 치킨 먹으면 그냥 끝나 그냥.
오케이. 아.
얼때! 아, 밑으로 밑으로 뭐야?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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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이번에 보, 이번에 보, 이번에 보. 바로 잡아줘.
뭐라고? 이...
이번에 봇, 이번에 봇.
못 뛰어다니는데?
아, 뭐야, 씨. 아, 깜짝이야, 씨.
이번에 보시랬잖아.
야, 내 뒤에도 봇, 내 뒤에 도로가, 도로가 삼 번.
아니, 차 타고 오길래.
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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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삼 번 그거 형이 잡아라.
컷!
맛있겠고.
아, 딱?
열심히 뛰어오는데? 야야야, 겜지, 겜지 뛰어내려온다. 뚜벅이. 삼 번.
바로 각 벌려볼게.
하나 들어갔다. 들어갔, 들어갔어. 하나 들어갔다.
이 번으로 각 벌린다.
그냥 박는다. 안에.
엔데 빨리 와줘.
담벼락.
아.
박는다고?
담벼락에 딱 붙어있다. 집에 들어갔어, 안에.
방금 좀 빡세지 않아? 남쪽으로 막아 박을 거면.
아, 근데 이거 봇이야, 봇.
보시 확인하게. 밖에 좀 밖에
북쪽으로 나간다, 북쪽으로. 잡았어.
계절.
뭐야.
여기 사람 이번 주 상수리 이 번.
이거 한해정원에 차 세워져 있고, 웨이로 이렇게 한
도망하게.
하정에도 있고 이번에도 있어.
대 한다.
이번에도 있어. 이번에.
확인.
나 하나 정도 붙여볼게, 밑에. 엔더 와라. 이쪽으로
아.
하나 이 층, 이 번이 갈집 이 층.
붙이자, 삼 번 쪽. 갈집이야? 삼 번 쪽으로.
갈집 삼 층에도 있다. 삼 층에도. 사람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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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차고 이 층에도 있다.
하나 남쪽부터 차고부터 밀자. 차고부터.
차고부터?
차고 이 층에 하나 있어.
이거 죽여줄게.
나 쏜다.
아, 이거 못 죽였네.
바로 박을게, 바로 박을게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일 층 바로 막는다.
나도 간다 그냥 차고. 갈집에서 빼고 올 거야.
갈리도 온다, 이거.
일 층 들어간다. 나 일단 아예 넣어버릴게. 이 층
여기 사고초.
어, 너 넣어봐봐.
담벼락 밖에 있다 아직.
수류탄
가자, 빼고 간다.
올라간다.
폭
넣어볼게, 수류탄 넣어볼게.
얘 못 갔다.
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.
얘 못 갔다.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?
이거 이 지금 나이스.
안 맞네. 잡았어 얘.
빼고 뒤에 빼고 봤다. 뒤에 빼고부터 잡을게.
차 타고 백업 왔다.
빼고부터, 빼고, 빼고부터.
백업, 백업, 백업.
갈집 이 층에 하나.
내가 백업 잡을게. 거기 봐줘, 거기 봐줘.
여기 내가 봐줄게.
아,
나 왔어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같이 잡자 이거.
백업 지금 레토나지, 레토나지.
엔드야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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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오른쪽 찍어줄게. 오른쪽 가서.
머리 두 대야, 머리 두 대. 형, 머리 두 대야.
폭 하나, 폭 하나 가줄게, 폭 하나 가줄게.
수류탄 넣으면 돼. 어, 까자.
갈집 이 층 그대로.
머리 두 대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미인이라서 홀리 몰리 쉣이었어.
잡았어.
갈집 두, 이 층에 두 대 때려놨어.
이거 히즈 좀 붙어줘봐. 내가 왼쪽 벌려줄게.
그리고 삼 번.
확인했어. 왼쪽 벌린 거 있는 거 조심.
봐줄게. 오케이, 오케이. 갈리 삼 층 보인다. 오른쪽 끝에. 담벼락. 모서리.
네가 내렸다 왼쪽으로.
아, 모서리야. 그대로, 모서리 그대로.
일, 일, 일 층 갔어. 일 층 뭐야 그 둘이다.
삼 층 하나 그대로.
둘이야.
삼 층 왼쪽, 오른쪽, 오른쪽 삼 층 모서리 있어.
확인.
우리가 바라보는 방향.
내가 오른쪽으로 막아볼게.
삼 번도 있으니까 조심해라. 야.
아, 오른쪽 왼쪽 안 벌릴게 그냥. 옥상 그대로 있었어. 일 층에 하나, 옥상 하나.
그거 빨간 집으로 하나 옮겼어.
아, 그리고 일 층 하나, 옥상 하나. 그게 끝이야.
확인. 계단이 있다. 보인다. 계단 기절, 계단 기절.
계단 그대로 빨간.
빨간 집에 나오는 거 볼게.
간다 이거. 레토나 한 대, 한 대 빠진다 이거. 레토나 확인해?
북쪽으로 오는데? 나이스, 끝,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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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잡았다. 그리고 삼 번, 삼 번 바로 간다 나. 둘
기다려봐. 천천히,
삼
있어 둘.
조금만 천천히, 조금만 천천히, 조금만 천천히, 조금만 천천히.
번 보인다. 삼 번 둘, 삼 번 둘.
뭐야? 십 호 달고 왔네, 이
와,
파밍, 파밍 한 번.
새끼?
십 호, 십 호 달고 왔어. 나
와, 미.
와.
뒤집 뻔했다. 일단 쏴봐.
얘 지금 고래, 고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. 아, 오토바이 타고 빼려 한다. 오토바이 하나 뺀다.
어디로?
안 보여. 뒷면으로 빠졌나봐.
아, 붙이게 놔둬, 그러면. 봐줘봐.
그 삼 번 겜집 보여?
이 두 명, 두 명. 다시 두 명 다 있어.
확인.
야, 어, 야, 야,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! 하등 능선, 하등 능선 붙였다, 이거.
가자, 설 뻗고.
하나 삼 점짜리, 삼 점짜리. 삼
하나, 이제 하나,
하나 기절 거기.
점 기절, 삼 점 기절.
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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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여기, 여기, 여기. 둘 다 잡은 거 아니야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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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내 끝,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삼, 오케이.
내 쪽, 내 쪽, 내 쪽, 끝.
나 탄 좀 먹을게.
아, 확인.
나도 파밍 좀 할게.
아, 들어가서 피 좀 감자.
스물다섯 명.
와, 존나 빡세네.
얘네도 사람이었네.
한번 더 돌아보자, 이번까지. 근데 북쪽으로 잘 봐.
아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이 번, 이 번, 이 번. 뚜벅이 보이지? 돌멩이 뒤.
아, 뛴다, 뛴다. 나 붙인다, 그냥. 양각 잡아줘.
나 내려갈게.
기다려봐. 빠져, 보신 것 같은데, 이거? 안 보여, 식생이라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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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딴 데 잡았네.
형, 그리고 지금, 지금 일 번, 지금 일 번에 빨간 레토나 세워져 있었어.
다른 애야?
저쪽에 사람 있나봐. 저쪽 가.
확인. 너 다른 애였구나. 나 이 번 찍어놨는데. 맵 안 보십니까, 진짜?
미안합니다.
위험했으면 어떨 뻔하셨어요, 진짜로.
어, 일 번 가야 돼요, 일 번!
미안합니다.
어? 뭐라고?
일 번 쪽에 애들, 빨간색 레토나.
왼쪽 사람, 왼쪽 사람, 왼쪽 사람.
이 열 개.
끝, 끝, 끝. 한대 끝. 하나, 하나, 바로, 바로 사, 바사.
확인.
차소리, 우린가?
우리 아니야?
이게 사에서 오 페이지 끝난다. 트루 소리도 난다.
스리르 램트포.
아, 지금 핑 바위.
보인다.
어, 일 번 핑 바위.
나무 보이.
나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도 있다, 오른쪽 위에도.
나무에도 있고, 나무에 둘, 바위랑 나무.
나무 기절. 그리고 삼 번 쪽으로 하나 뛴다.
오른쪽 위에도 있다, 완전 위에. 얘들아, 지금 이 번.
하나 기절. 킬 뺏어볼게.
내려가야겠다 밑으로.
스크스는 어디야?
아, 하나 못 뺏었다.
나
스크스 쪽.
뒤에 괜찮아 괜찮아.
여기까지 앞에까지 간다. 삼 번까지
이거 가지
컨테 아니야?
간다 나.
조심해봐. 조심해봐. 삼 번 가면 삼 번 가면 안돼.
컨테 조심해봐.
그쪽에 있는 것 같아. 이따 컨테 있다 컨테 있다.
여기 없, 이거 컨테만 있어. 내 쪽엔 없.
컨테 두 대 컨테 두 대. 가봐 그러면. 오른쪽 위 봐야 돼. 오른쪽 위 사람 있어. 컨테 두 대 때려놨어.
오른쪽 위에 엠투포, 엠투포 좀 봐주라. 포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근데 내가 시야가 안 보여.
아, 싸움 왼쪽 왼쪽.
죽은 거 아니야 이거? 죽은 거 아니야?
누가 죽은지 몰라. 누구 죽은지 몰라. 어디 기절이야?
여기 기절, 핑, 핑, 핑 기절.
확인.
아, 얘가 잡았다.
이거 컨테가 죽은 거 같은데?
컨테 잡았어.
그치?
컨테 잡았어. 핑 기절이고, 핑이 컨테 잡은 거야.
오른, 오른쪽 위에도 있어 그 사람. 여기 이번 주 능선에. 오른쪽 보인다 멀리.
어.
머리 한 대. 저 삼뚝이다. 어디 있어 하나?
핑 노란색 옷이었어.
뛰어 내려온다 왼쪽으로.
나무.
내 핑 삼 번.
아, 확인, 확인. 에스더블유 봐봐, 피오 형.
확인. 확인.
두 대.
기절 끝 기절.
기절해.
하나 더 있어 오른쪽에 삼뚝짜리.
기절.
아. 일단 붙여봐. 쏴줄게. 머리 내밀면.
다시아 쪽에 다시아 쪽에 다시아 쪽에 이 번 이 번 쪽 이 번
어, 오른쪽 위에 어디야?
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네.
다시아 쪽에 있어.
이 번 쪽? 확인.
오른쪽 쭉 뛰고 있었어.
저 넘기면 넘기면 못 가겠다.
혼자야. 엔드야 혼자야. 어 넘기마 넘기마 넘기면 안돼.
어.
오른쪽야. 돌멩이 돌멩이 뒤. 피해 끝 끝 끝 끝. 잘 보러 가자. 북쪽 다시 가자.
마침내 이제 떴는데? 아, 이건.
아,
야야, 삼, 삼창, 삼창, 삼창 뛰어나온다. 삼 번. 하나.
저거부터 보자. 엔드 빨리 와.
이거 왼쪽 북쪽으로 뛰고 있어 얘.
어, 글로 갈게.
하나.
안 보여 나.
노원패 나무까지 왔어. 삼 번.
왼쪽 도로가 나무?
그리고 리포카 북쪽도 들어왔다. 어, 도로, 도로가 말고 아예 능선나무 삼 번. 그리고 북쪽 들어왔어. 다시 하자고.
확인.
내려놓자 사람까지. 나 따개비 간다.
능선 나무가 안 보여 나는.
세 명, 세 명, 도로가 세 명.
확인. 지금 이거 보인다.
확인, 확인했어.
북쪽 리포카.
도로가 확인.
삼 번도 있어.
계절. 그 뚜, 뚜벅이죠 뚜벅이죠.
기절.
잡 탔다. 나이스. 둘 기절.
둘 기절.
라스트 하나 아니야?
도로가 그 빨간 다시야, 라스트.
세 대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기절 이거. 어디 있노 하나. 하나 안 보인다.
몰라.
새끼절이거든? 하나 안 보여.
하나 난 내가 죽이고 다른 팀이야 애초에.
안 보여.
일단 차에는 셋이었거든? 하나 안 보인다.
그럼 이거 한 명한테 너무 오래 끌리지 말자. 야, 북쪽 사운드.
어, 나 쐈다, 방금.
카고 카고.
나 쏜 거야, 그거.
야 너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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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이쪽. 지금 이번 이번 나무.
확인.
카고다.
반대. 두 대. 아 이거 머리 맞아 소리.
내가 살리러 갈게.
비래 비래 비래. 바로 리트 라인 끌고 그냥. 비래 내, 내 쪽까지 열고 있다.
확인 확인.
아 이걸 다리 맞네. 라스트 딱 한 대만 때려봐. 나이스 나이스. 얼마 피 바로 펴줘봐. 와 이걸 다리 맞네?
우리 빼고 여섯 명. 나 찾고 있을게, 계속.
나이스. 찾아봐.
살려.
이거 아마 웨포런스에 있을 것 같아.
확인.
조심해 그냥. 내 쪽 하나 있을 능선에 있는 거 조심해야겠는데 이거.
삼 번 버기만 그 조용하다.
왜 보이는 거 없어? 나 이번 주로 아 보인다 보인다. 뛰어 뛰어 내려온다 에포로 이렇게. in circle 아니야 어차피. 차도 있다. 세 명 세 명 세 명. 차 타겠다 이거.
확인.
세 명? 오케이.
차고 집 뒤에 내 손 한 대 있어. 차 탔다 이거.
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.
Full squad full squad full squad.
확인. 얘네 잡으면 끝이야. 얘네 잡으면 끝이야.
하나 또 하나 뚜벅이야 하나 뚜벅이야.
나 박아줄게. 차로 박아줄게. 차를. 차로 차 박는다 나.
한대 공준다 버렸는데. 다필 다필. 하나 기절. 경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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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봤어.
세타 있다.
하나 킬이고.
아 이거 저 떨어진 거 잡아야 돼. 경박기 저래. 떨어진 거 잡아. 경박기 저 잡아.
하나 킬 찍었어.
잡아. 바퀴 찍었어? 라스트 레터나.
하나 하나 아니, 하나 못 찍었어. 하나 못 찍었어. 나이스. 아, 경박사다.
아 경박기 까비.
아, 경박사 있다. 아.
몇 킬 했어? 십이.
빨리 매치 나가기, 매치 나가기.
십이. 나 십이.
나 십사.
나 팔 킬. 나 팔 킬.
추가해주고.
이십, 삼십. 나 팔 킬 추가하면 사십.
사 이거?
아무래도 우리는 페카도가 더 편하지.
페카도지. 바로 그냥 바로 페카도지.
백화도 가자.
페카도에서 이렇게 왜 이렇게 외포로 민다 마인드.
랜다 너랑 <clears throat> 너랑 나랑 무조건 삼 층 가야 돼.
웅.
아, 네. 근데 낙하산 못하는데.
하나 둘 셋.
셋, 확인.
세 명, 세 명 온다. 셋.
이거 사자타 온다.
나,
사자타 쇼부봄.
펴, 너 오른, 나 왼쪽으로 간다.
야, 슈 혼자 보지 마.
어.
나 엠, 민디 먹었다.
확인.
바깥발.
빼고 필요한 사람.
나 총 없어.
나 이거 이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 들어갔다. 북일자 하나.
나 스카 먹을게, 이거.
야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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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쪽, 내 쪽 일 층, 내 쪽 일 층.
우리 쪽 일 층 들어왔어.
남쪽 반개. 남쪽 일 층 반개.
남쪽 방에 확인했다.
어, 이주 그쪽에 있어. 이거 조심해. 펌프야, 이성. 가자, 가자. 푸시가자, 푸시가자.
어, 확인.
나 장전 한 번만.
야, 또 빼크, 또 빼크. 야, 오른쪽, 오른쪽 해야지.
불방 다 빠졌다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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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오른쪽으로 간다.
안 된다고.
확인.
얘를 잡았어.
나와, 나와, 나와. 바로 올라가, 바로 올라가, 바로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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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북쪽 일자 맞아, 북쪽 일자. 바로 맞아.
어, 오른쪽으로 볼게. 더 올라가서.
나도, 나도 또 빼야, 새끼야.
아, 장전하고 있...
<laughs>
빨간 집으로 갔다. 빨간 집으로.
그랬어. 나도 또 빼라서 안 돼.
삼 번 집.
아, 펌프인 줄 알았어요, 형.
올 생각 없다 얘네.
씨. 똑같아.
아니, 아니, 나 이거 총 좀 먹자. 저번에 총 봤었는데 아까?
아까 검은 옷 저쪽 넘어오는 거 봐줘.
음, 서쪽 도는 걸 봐줘. 나 붙을게.
내가?
아, 네가 봐줘야 돼.
확인해.
나 혼자 갈게 그냥.
아.
있으면 죽지 뭐.
아씨!
올라왔다. 괜찮아, 괜찮아.
여기 붙어있는데? 계단, 계단. 서쪽 계단, 서쪽 계단, 일 번.
정리 가능하겠냐 이제?
조금만 찾아야 돼. 신기 안 나.
찾아봐. 야, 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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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서쪽 일자 하나.
둘, 둘, 둘. 서쪽 일단.
대기절.
그럼 일 층 라스트.
망했다.
일 층, 일 층 라스트.
아.
이 층일 수도 있어.
삼 층 같은데?
몰라, 일단 못 붙어.
총류도 없어갖고. 아 계단.
아, 계단, 계단.
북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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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.
계단 일 층?
북쪽 일 층? 내 쪽 일 층이야? 그럼 오케이, nice.
잡았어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언제 붙었냐, 얘는.
Nice, nice.
그냥 몰래 몰래 붙었나 보네.
나 총 좀 먹게 이거.
이거 나 마이너스 점수인가?
너 마이너스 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좋은 희생이긴 했어. 일단 약, 약 일일일에 눈 이거면 돼 그냥.
형, 사운드, 사운드!
아 발소리 발소리.
어디 어디 어디.
보시자, 이거 봇.
밖에 밖에. 북쪽 밖에.
삼 번, 일 번 쪽.
오른쪽? 밖 보시라 안 되게? 붙어줄게,
어, 이렇게 붙는
본 맞아?
붙어줄게.
건 무조건 보실 거야.
몰랐어. 뭐야 나갔어 민가로.
다 나왔다.
그래? 같이 해야 돼.
야 얘 보다 아닌 것 같은데?
보도 아니야, 보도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보신데?
야?
지야. 저것도 보실 것 같은데?
보다.
봐줘, 내 앞에도. 이번에도.
여기
야, 푸시야, 이거 와라, 이거. 옥상으로 하지 말고.
오케이.
안에 집안에 있다.
아,
미라도 있다 왼쪽. 하나 더 나은 거 아니야?
어딘지 몰라 사람이. 아 왼쪽 사람 바로 사람. 방금이라도. 나 이거 머리 멀리 왔다 멀리 왔다 이제.
간다.
나 총알 갈아야 돼.
나도 총알 갈아야 돼. 세울라는 건가? 세웠다 세웠다 하나 세웠다. 뭐야?
아 뚜벅이 뚜벅이.
뛰어 뛴다. 기절 기절.
머리 안 돼.
붙인다. 쪽으로.
나 못 가, 못 가줘. 차 뒤집었어.
포탑 해.
삼 빌 머리 맞았거든 걔. 왼쪽 밖에 나 있다. 못 맞았다 못 맞췄어 안 돼도. 왼쪽 밖에 나 있었어. 눕지 마 제발.
왼쪽으로 가. 오른쪽 나올 거야 이제. 집 안에 들어갔다.
기다려봐. 붙는 중.
안 들어갔어. 일 층.
어디 있어? 천천히 가능해? 연막 피고 천천히 가능해?
똑같이 나. 연막이 없어. 똑같다 나. 쟤도 맞았겠. 집 안에 들어간 거 같아.
피 감고 천천히 할게. 피 감고 천천히 할게. 알았어.
연막이 없어 내가. 이 층.
이 층 확인했어. 지금도 있어. 왼쪽 오른쪽 어디?
어 왼쪽. 여기 좀 오른쪽.
앞으로 해볼게.
폭 하나 더 날라가.
아,
급다. 오른쪽. 올라와서 오른쪽.
화인시만 말하는 거지?
친다.
붙여봐. 화면 갈았거든? 올라가자 이거. 뭔가 멀리 아 끝 끝 끝 끝 끝 끝.
빠르다 야. 아 얘네 맛있겠다.
이걸 맞아주네?
픽트 한 대.
이번도 싸운다. 안 보이는데 지금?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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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왔어.
도로가 쭉 타고 오고 있어. 나도 갔다. 나 박아줄게. 네 명 차 있다.
두 명에서 두 명에서
꽉 꽉 차 있다.
하나 기절.
세 명이야? 야, 팀 킬했다. 아, 추락했네. 따라간다, 나 이거.
뭐야 필.
뭐야, 얘네.
운전자 운전자 기절인데? 끝 끝.
뭐야, 얘네.
운전자가 내렸어. 예. 얘 이번 쪽 싸우고 있어. 이번 쪽 기자. 오른쪽 왼쪽 나왔다. 왼쪽 밖에 왼쪽 밖에. 나 차 뒤집겠는데? 안 뒤집었다. 왼쪽 밖에 있어. 왼쪽 밖에.
나도 붙일게, 그냥. 어, 쨘다.
아 이거 안 봐주면 죽는데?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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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그래. 봐줄게. 왼쪽으로 봐줄게. 오토바이 탔다. 한 대.
기절.
집에서 나온 거 조심해. 삼 번 안 가. 내 뒤에 오토바이 소리.
바로 바꿔 쉴 수 있어?
메인도로. 야, 나한테 온다, 이거. 앞에 골.
확인.
삼 번 골 세웠다. 집에도 있고. 삼 번 골 하나에 집 하나.
뒷거 연막 필요 없겠다 그냥.
다른 집이다. 집은 기절. 삼 번 골 피일이고.
집 하나 더 있다. 파란 집 뒤로 바꿔 쳤다. 같이 가자 같이. 빠지는 거야 파란 거야?
어, 빠진다.
나 이 층 들어갈게.
이거 붙는다? 글라이드 뭐야? 이제 붙는다. 집, 집부터, 집부터, 집부터.
아.
이거 오른쪽 일 층 노란 집에 주고 있을 거야 아마. 그 중앙집에.
노란 쪽 기절시켜.
하나 더 있을 거야 그쪽에. 살려갔어 얼른.
나 이거 이거 시야 떼고 푼다.
밖에 살려 살려 살렸다.
타고.
이 번 이 번 밖에 있어. 밖에 안 보이나? 담벼락 밖에?
안 보여. 나한테 폭 날라온다.
기다려봐. 내 쪽으로 와봐. 이쪽으로 와봐. 뛰어 잡아줄게.
나 쏘는 거야? 계속 왼쪽으로 갈게. 연막에 폭 가는데?
왕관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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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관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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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연막 내 거야 저거.
아, 저 뒤에 폭 가고 있어.
하나 기절 하나 더 있다. 그 뭐 노란 집 뒤 노란 집 뒤 있어. 집 들어갔다. 밖으로 소리. 혼자 그죠? 아 피 맞다.
나한테 폭 까놨어.
왼쪽 밖에 왼쪽 밖에. 피 감을게 피 감을게. 폭 갔다 이쪽으로.
안에 있다.
나한테 폭 깠어.
천천히 천천히. 피 감고 천천히.
오른쪽.
성악 깔 수 있어 안에?
성화 깠어.
넣었어. 간다 간다 간다. 혼자.
들어가자.
들어가서 오른쪽 방. 오른쪽 방. 폭 갈게. 뛰어오고 있어봐.
밖으로 가면 안 돼. 밖
밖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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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밖으로 했어 밖으로 했어.
왼쪽 밖으로 나가자.
밖으로 나가자.
왼쪽으로 나가자.
따라와줄게.
됐어 됐어.
나이스.
그리고 그 네 시체 시체 쪽에다가 연막 쪽에다 폭간에 있어.
확인했다.
여기 삼 번 쪽에. 뭐야, 박는 거야?
어, 뭐야? 기절.
바퀴 깨질게. 바퀴 깨질게. 다 터지겠다.
터지겠다 저거.
밖에 터뜨렸다.
굴렀다. 굴렀다 굴렀다.
바퀴 깨게 내가 더.
아 이거 못 잡네. 터진다. 열었다. 왼쪽으로.
왼쪽으로.
바퀴. 아, 존나 안 맞노.
오른쪽 와 오른쪽 무빙 좀 쳐라.
그러니까.
오른쪽 무빙 한 번 안 치네.
차가 있나 근데? 아, 버기 있네. 나 차, 차, 버기 한 대밖에 없어.
같이 가자. 오른쪽 무빙을 안 쳐. 없네. 자 가봐.
쟤 봐줘. 쟤를 봐줘.
오른쪽에 내려가서 봐줄게.
아, 픽트에 있는 건가?
자 뛰다 오른쪽 뛴다.
아, 뒤로 뛴다, 뒤로 뛴다.
뛴다 뛴다 뒤로 뛴다.
두 대, 세 대. 담벼락 담벼락. 이번 담벼락 뒤.
갔어 이미?
아 들어갔어. 이미 들어갔어. 물에 참고 있다.
창고까지 나왔다 나.
야, 나 이거 못, 야, 뚜벅이 뚜벅이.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. 한 번 더. 두 발. 세. 프로에프 씨발. 나이스 끝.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. 주유소 두 명 들어왔어. 오토바이로. 지른다.
아,
창고 사람이 있다. 북쪽 창고.
창고 위에.
일 번 핑. 일 번 핑 지금 내려오고 있다. 와, 눈.
창고로 간다.
저 저거 두 명이다 저거.
창고 둘.
창고 장고로 한다. 왕관으로 갔어.
나 차가 없어. 천천히 해봐. 이거 뒤 봐봐. 어, 뒤에 보트 있네?
간다.
보트 기절.
창고는 어떻게 됐어?
창고 아직 있어.
창고 사이 트랙터. 트럭 픽트 타러 나온다. 세대. 픽트 뒤.
빅트, 빅트 뒤 바로 갈게.
픽트 뒤에 고립. 발가락 한 대.
발가락 한 대. 픽트 필이야.
나 여기서 서 죽이면.
기절.
하나 더 있어.
하나밖에 없었거든 일단. 아, 여기 보인다. 끝, 끝, 끝. 갈비 끝.
갈집에 있다.
오른쪽 땅에 들어갈게. 왼쪽으로 틀어.
아, 내가 북쪽 볼 테니까 남쪽 킬 먹어라.
아, 여기 사람 위에.
딱 붙어있고.
그 사람, 모퉁이 사람.
어, 저 위에?
필.
여기.
가까운 거?
딱 꼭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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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대기.
가까운 거?
여기.
아,
필이야, 필.
아, 철 뒤에.
개필이야. 완전 필이야.
그냥 올라가봐 쭉쭉.
꼭 간다. 그 왼쪽에서 왼쪽에. 왼쪽 원통. 그 꼭대기에서 왼쪽 원통.
어, 뒷
기절이다, 얘.
기절이야.
기분 조심해. 나 북쪽 열게 그냥.
조심해봐.
남쪽 열지 마.
내려간다, 얘. 내려갔어.
차 끌고 올라오고 있다.
이쪽, 이쪽, 야, 비알디.
이거 유알, 유알디 아니냐?
이쪽 비알디.
아, 비알디입니다.
비알디. 여기 한 삼 번?
걔네 풀 스쿼드 건데? 걔네 알칸타라에서 온 애들인데?
속도 안 난다, 얘네. 속도 안 나. 야, 비알디 두 대야. 위에도 있다.
와, 두 대인데 얘네?
밑에 건 못 올라오거든, 이거 속도 안 나서.
확인. 오, 야, 씨발, 뭐야.
위에 건 세우겠다.
위에
밑에 건 지금 삼 번 고리. 위에 건 삼 번 쭉 가고.
오토바이까지 갔다, 절로. 질렀다, 오토바이. 두 명 탄 거. 비알디엠 쪽에.
두명 다 있다. 서로 다른 팀일 거야.
비, 위에, 위에, 위에 비알디엠 쪽에. 도로 확인했다.
오른쪽 아래 내렸다, 내렸다.
머리 하면 끝, 끝. 쟤는 끝.
걔 맞아. 뭐야? 다른 팀이다. 오토바이 둘.
그, 이거 삼, 일 번 조심해. 일 번 샷각.
일 번 죽였는데?
잘했지? 일 번, 일 번. 오른쪽.
일 번 잡아.
잡았는데? 한 명 남은 거?
아, 비알디?
비알디엠인지 몰라.
어, 비알디엠 잡았어. 걔 다른 팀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푸시간다.
나 시킨다.
어.
하나 기절이다. 뭐야? 왜 기절했냐? 에이?
잘 샀으니까 기절해.
그런가?
그러니까.
일단, 일단, 일단 비알디엠 터진 것 같은데 저거? 아니야?
저거 오토바이가 터진 거.
야, 그만 윌리해 이 새끼야. 정신 차려. 이 새끼 뭐 하는 거야?
아, 근데 비알디.
내 내 말 마트에 갔어. 꼭대기 저기 몰라. 무시해 일단.
우리 빼고 네 명.
이거 왼쪽 도, 다 돌까 아니야? 도로가.
왼쪽 도로 아니야? 도로. 어, 맞다, 맞다.
도로가 뛴다. 집 들어간다.
잡아, 잡아.
바보다, 걔.
보시네? 봇, 봇 끝.
그 여기, 여기 셋이 끝 아니야?
야, 연막 쪽에 있나 보다.
오른쪽 크게 가면.
별이 터졌네 애초에. 오토바이 두 명밖에 안 하는데?
아, 가마 될라.
한 명 짜투리야. 연막 쪽 보인다.
올라가.
이 번. 위로 하나 올라갔다. 이 번 하나랑 이, 위에 하나 올라갔어. 둘 그렇게.
엎드린 거 보인다 형.
밑에 기절.
하겠지.
라스트 하나.
라스트 하나.
얘네 밑에도 올라왔거든?
위에 있다 위에.
바로 가는 중.
핑에 있어.
엎드려 있어.
엎드려 있어.
바로 가는 중. 폭 하나 바로 넘겨.
가야겠다. 킬 먹어야지. 연막에 있어.
나이스! 어!
아!
바로 나가기, 바로 나가기, 바로 나가기, 바로 나가기.
구 킬이요.
십구 킬이요.
십구 킬?
Yes, man.
근데 많이 했네.
십구 킬?
Yes, yes.
이십팔 킬?
어차피 점수 차이 많이 나서 막 치던가.
도박 쳐도 돼. 도박 치자 이거.
그럼 내가 일 번 내릴게.
두 분 오른쪽. 두 분 오른쪽에 달려있다.
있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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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. 몇 팀 안 왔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두, 세 팀, 세 팀.
열 명밖에 안 보이네.
세 팀. 우리 쪽으로 오나? 안 온다.
우리 쪽은 안 오고 다, 다 센터.
두 명 꺾었어. 두 명 꺾었다.
내 오른쪽, 나, 내 창고에 하나 온다.
왔어 지금?
하지만 총 없죠. 도망간다.
어디로?
뭐야?
근데 또 어디 갔어 이 새끼 이거.
잡았어. 제 창.
얘 어딨어?
나 옥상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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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내 내 와, 죽었다 이거. 바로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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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제발, 제발. 돌아, 돌아, 빨리, 빨리, 빨리.